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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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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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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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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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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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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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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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aybe someday you'll have it your way. Maybe someday it'll all work out. Until then, nope, a nope, a nope, a nope, definitely nope, a nope, nope, a nope. Probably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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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Oh no.
<laughs> Appreciate it, Mike. Thanks.
오늘 지금 첫 call 아침 다섯 시 사십오 분에 하고 있는데 환자가 걸을 수 있다고 해서 지금 나오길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너무 놀랍게도 Entonox 주니까
Yep. I think so.
음, pain이 많이 줄었다고 하네요.
My family doctor is Doctor Josephine Chow.
첫 환자가 이 Entonox 다 먹어버려가지고 이제 이거 바꾸는 거 하러 station으로 돌아왔어요. Show me how to change it.
You can do it in the car.
Oh, we're doing in the car?
Oh, yeah.
Inside?
No, no. Right here is fine.
Not here.
I don't want to stand there. There's too many spiders.
Okay. Show me.
All right. First things first. Pull the tab off.
Mm-hmm. Okay. Take it off.
Uh,
You need this?
I do.
Again.
Uh, so you gotta make sure all the pins align.
All the pins align.
Yeah. So pin is one.
Ah, so it's a little hole. Okay.
Yeah, there's two holes.
Okay, so you gotta make sure that's aligned.
Yeah. This has gotta go the other way around because there's two pins, right?
Mm.
Here and here.
Yeah.
So both these two pins have to fall into that.
Ah, okay.
And when you got that, closes.
Mm-hmm.
There you go.
Oh, there we go.
And that is a full tank.
All done. <laughs> Well done, Zach. And then this one is just going into the...
My pleasure. Goes into the locker.
Okay. Thank you.
No problem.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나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캐나다 paramedic 라이센스의 종류와 또 캐나다 비씨주 paramedic이 어떻게 되는지에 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이 카톡과 어, 블로그 그리고 유튜브 채널 댓글을 통해서 많은 질문을 해주셨어요. 어, 제가 앞으로는 그 질문들을 토대로 이 브이로그를 한번 제작해 볼까 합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라이센스 레벨에는요, 가장 기본이 되는 에프알, First Responder부터 가장 난이도가 높은 씨씨피, Critical Care Paramedic까지 나뉘어지게 됩니다. 에프알 같은 경우에는요, 소방관이 되기 위한 라이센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하나로는 paramedic을 지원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 레벨은 바로 이엠알입니다. Emergency Medical Responder. Paramedic을 지원할 수 있는 최소한의 라이센스 레벨이에요. 또한 그 다음 레벨인 피씨피를 지원하기 위한 선행 조건입니다. 피씨피를 하고 싶은데 emr 코스는 건너뛰어도 되나요? 아니요. emr 수료증이 pcp 등록할 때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emr 코스를 등록해서 수료증을 받으시는 거예요. 현재 많은 기관에서 emr 코스를 진행하고 있고요. 대표적인 학교로는 제이아이비씨와 콜롬비아가 있습니다. 약 삼 주간의 수업이 진행되고요. 현재는 Educational Grant가 나오기 때문에 무료로 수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emr 레벨로는요, Transfer Unit을 지원해서 시작할 수 있어요. Transfer Unit 같은 경우에는 병원과 병원 간의 환자 이송을 해주는 어, 유닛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인원원 call에는 attend 하지 않아요. 또는 어, 비씨주 외곽 지역에서 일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바로 pcp 레벨입니다. 밴쿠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paramedic의 레벨이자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레벨인데요. 바로 Primary Care Paramedic이라고 하죠. 현재는 제이아이비씨, 콜롬비아, 그리고 스프라쇼에서 이 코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부, 생리, 약학 등의 과정을 일 년 안에 배우는 아주 intense한 코스입니다. 육에서 칠 개월 정도의 classroom portion과 나머지는 precepting이라고 해서 현장에 나가 실습하는 프로그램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제이아이비씨와 콜롬비아 같은 경우에는요, 매번 시험을 치르는데요. 한 달에 한 번 혹은 이 주에 한 번. 이때 탈락하게 될 시, 이 시험을 통과하지 못하게 될 시 코스를 중간 탈락하게 됩니다. 중간 탈락하는 비율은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라고 알려져 있어요. 어, 스프라쇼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새로 생긴, 어, 코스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함부로 추천해 드리거나 평가를 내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제가 스프라쇼에 관해서 좀 더 알게 되면 그때 또 따로 한번 브이로그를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한국 분들이 이 코스를 듣기 위해서는 international 과정과 domestic이 있는데 가장 큰 차이는 아무래도 tuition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국 분들께서 지원하실 때는 어, 아이엘츠 영어 점수가 필요하고요. 저 때는 어, 육 점 오 점, overall 육 점 오 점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대학교를 한국에서 나오셨다면 더블유이에스라는 그 국제 학력을 인정해주는 그 기관에서 공식 문서를 받아 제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백신 기록, 왜냐면 이게 medical 분야의 코스이기 때문에 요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어, emr 시험을 한번 치르시고 또 인터뷰까지 보신 후에 이 pcp 코스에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음, 한국에서 어떤 공부를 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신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컴퓨터 공학을 전공했는데, 어, 이 코스를 들을 수 있나요? 저는 문과를 나왔는데 괜찮은가요? 상관없으니까 본인이 하고 싶으시면 지원해서 한번 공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또 현재 이엠알이 무료이기 때문에 살짝 맛을 본 다음에, 어, 길을 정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emr 코스와 피씨피까지 완료를 하시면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라이센스를 따시는 겁니다. 현재 피씨피는 카퍼라는 씨오피알이라는 필기시험, 이건 국가고시 같은 건데요. 이 필기시험을 보고 medic 하나, 트라우마 하나의 실기시험을 보게 됩니다. 요 두 개를 모두 통과하고 나면 pcp 라이센스가 나오고요. 비씨주에서 공식적으로, 어, 일을 시작하실 수 있게 됩니다. 혹시 이엠알로 이 일을 시작하고 싶으시면 또 emr licensing을 하셔야 돼요. emr licensing 같은 경우에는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이 전부, 어, 비씨주 시험이에요. 그래서 씨오피알이라는 카퍼는 이엠알은 따로 없어요. 그래서 하지만 이제 필기 실기가 있다는 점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어, 하고 나서 이제 취직을 하셔야죠. 비씨주에서는 비씨이에이치에스라는 어, 회사가 있습니다. 저희는 피에이치에스에이에 속해져 있는 회사이고요. 그래서 공무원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준공무원에 속하는 회사입니다. 어, 처음에 시작할 때 요구되는 것 중에 이렇게 pcp 라이센스 말고 요구되는 것 중에 하나가 ambulance를 운전해야 하기 때문에 어, 클래스 사의 그 운전면허증을 요구하게 되니까 어, 빨리 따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비씨이에이치에스에 취직하시고 일을 시작할 때 가장 기대하시는 게 어, 바로 밴쿠버에서 일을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 하시, 생각하시는데요. 어, 그렇게 시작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저처럼 뭐 아보츠포드, 홉 뭐 이렇게 좀 외곽 지역에서 일을 시작하고 경력이 좀 쌓이면 밴쿠버로 들어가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풀타임으로 뽑진 않고요. 캐주얼, 파트타임으로 뽑지만 어, 빨리 이제 그 풀타임 전환이 가능하다는 점도 어, 염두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피씨피로 일을 하시다가 좀 더 난이도 있는 환자 care를 하고 싶으시면 에이씨피에 도전하시면 됩니다. Advanced Care Paramedic, 최소 이 년의 pcp 경력이 요구되고요. 현재 제이아이비씨와 콜롬비아에서 어, 이 년 과정의 이 ACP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온라인 그리고 classroom, 그 mentoring portion 뭐 이렇게 나뉘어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가장 높은 레벨이자 이제 육에서 구 개월 정도의 residency까지 요구되는 이 CCP 그리고 ITT, 어, air transfer를 담당하고 있죠. 의사와 맞먹는 지식을 갖춘 어, 이 씨씨피는요, 조금 another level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총정리를 해드릴게요. 먼저 EMR 코스를 들으면서 동시에 클래스 사 운전면허증을 취득한다. pcp 코스를 등록한다. 후에 씨오피알과 실기시험을 통해 라이센스를 획득한다. 동시에 비씨이에이치에스에 지원서를 놓고 인터뷰를 본 후 취직한다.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드려 봤습니다. 어떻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혹시나 디테일에 관해서 궁금한 게 생기시면 댓글 혹은 카톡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앞으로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